예수님은 이 땅에 오실 때 어떤 존재로 오셨는가 하면 마태복음에 보면 별을 보고 동방에서 박사가 예루살렘으로 찾아오잖아요. 그래서 헤롯 왕, 당시의 왕에게, 그리고 그 당시에 있었던 지도자들에게 와서 물어요. 예수가 어디 계시냐? 그렇게 묻는 것이 아니라 유대인의 왕으로 오실 이가 어디에 계시냐라고 물어요. 그러니까 예수님은 처음부터 어떤 존재로 오셨는가 하면 왕으로 오신 거예요. 왕으로. 예수님을 믿는다는 것은 예수님이 나를 죄에서 구원해 주실 구세주. 여러분, 여기에 초점이 있어서는 안 됩니다. 오늘 이 시대는 예수님은 우리를 죄에서 구원해 주시는 구세주이세요. 그래서 구주로 우리는 받아들이는 것, 이것이 절반이에요. 구주뿐만 아니라 예수님은 나의 주인이세요. 나의 왕이세요. 그래서 주님이세요. 구주로 받아들이지만 주님으로 받아들이는 거예요. 주님으로 받아들인다는 말은 내 인생의 왕이시고 나의 주인이세요. 주인님이세요. 그래서 주님이에요. 주님. 근데 사람들은요, 구세주, 나를 구원해 주시는 분, 내가 힘들 때 어려울 때 도와주시는 분, 위로해 주시는 분, 여기에는 좋은데 어디가 약한가 하면 내 인생의 주인, 내 생각과 내 마음과 내 인생에, 그리고 내가 가지고 있는 모든 자원과 재능의 주인이시라는 사실에서는 좀 약한 부분이 있는 거죠. 빌라도가 예수님에게 질문합니다. 네가 유대인의 왕이냐라고 질문합니다. 네가 유대인의 왕이냐. 빌라도가 예수님에게 네가 유대인의 왕이냐 이렇게 물었지만 이 성경을 읽는 독자들 마음에는 다양하게 들리거든요. 이 말씀이 제 마음속에는 예수님이 너의 박목사의 왕이냐 이렇게 들리는 거예요. 여러분, 사람들은요, 내가 원하는 대로, 내가 판단한 대로, 내가 생각한 대로, 내가 보이는 대로 사는 것이 너무나도 자연스럽습니다. 자기가 살아왔던 삶의 방법대로, 철학대로, 경험대로, 그게 너무 자연스럽고 당연해요. 그런데 여러분, 복음은요, 내가 있어야 할 자리가 어디인지를 가르쳐줘요. 예수님을 믿기 전에는, 예수님을 믿지 않는 세상 사람들은 자기 판단, 자기 기준, 자기 생각, 자기 철학이 제일 최고의 기준이에요. 그러나 예수님을 이제는 구주와 주님으로 영접한 사람은 내가 있어야 할 자리가 어딘지가 보이는 거예요. 내 기준도 있고 내 판단도 있어요. 그렇지만 이제는 그것이 나에게는 더 중요한 것이 아니에요. 더 중요한 것이 있어요. 그게 뭐예요? 예수님이 내 인생의 왕이시고 예수님이 내 인생의 주인이시다라는 거예요. 그러니까 내 생각, 내 판단, 내 기준, 내 철학이 있어도 그것을 잠시 내려놓을 수 있는 거예요. 그리고 말씀 앞에 설 수 있는 거예요. 사람들은 나를 구원해주는 구세주는 좋아요.
은혜, 축복, 구원, 용서, 사랑, 이건 좋아요. 아멘 해요. 그런데 예수님이 내 인생의 주인이시다, 왕이시다는 말은 예수님이 나를 이제 뭐 할 수 있다는 말이냐면 나를 좌지우지 하실 수 있는 분이 이제는 내 생각, 내 판단이 아니라 예수님이 나를 좌지우지 할 수 있는 분이 되었다라는 말이거든요. 그래서 나는 종이고 나는 피조물이고 내 인생의 왕은 예수님이시다. 그래서 사영리에 보면 예수님을 영접하는 그 그림이 나와 있잖아요. 마음에 왕자 의자가 있어요. 거기에 내가 앉아 있고 예수님이 밖에 있는 것이 아니라, 예수님을 내 인생에 도움을 주시는 분으로 이용하는 것이 아니라 예수님이 내 인생의 왕좌에 앉아 계시고 나는 그 왕좌 밖에서 종으로 서 있는 거예요. 그게 뭐예요? 신정국가고 신정통치예요. 나를 좌지우지 하실 수 있는 왕 앞에 내가 희생하고 무릎 꿇고 굴복하고 복종하고 이런 개념들은 싫은 거예요. 근데 여러분, 이것이 함께 가야 돼요. 그리스도인들을 이렇게 딱 만나보면 다 자기 나름대로의 신학이 있습니다. 자기 나름대로의 교회론이 있습니다. 사람들은 이렇게 잘 살펴보면요, 자기가 가지고 있는 신앙의 색깔, 그게 그 사람의 신학이에요. 신학. 신앙을 이런 맥락으로 이런 색깔로 가지겠다라고 하는 신앙의 색깔이 있어요. 그래서 그것이 교회를 대하고 교회를 섬기는 모습으로 다 드러나요. 근데 여러분, 바른 신학은요, 바른 신학은 성경에 근거한 신학입니다. 그런데 이 바른 신학조차도, 바른 신학이 있으면 자기 생각이나 자기 기준이나 자기 철학이나 자기 사상은 깨져야 되잖아요. 그런데 사람들은 자기 소견에 옳은 대로 이 신학도 만들어내요. 바른 신학을 딱 두고 사람들이 자기의 삶을 고치고 바꾸어서 바른 신학에 자기를 맞추는 것이 쉬울까요? 아니면 자기의 삶을 지지해주는 신학을 가져다 쓰는 게 쉬울까요? 잘 보세요, 여러분. 사람들이 신앙하는 모습을 보면요, 자기 삶을 지지해주는 신학을 택하는 법이 훨씬 많아요. 바른 신학 앞에 아, 내가 잘못됐구나, 내 기준과 생각과 철학과 이걸 깨뜨리고 바른 신학 앞에 딱 붙어야 되는데, 이게 아니라 자기 소견, 자기 기준, 아, 나는 꽤 괜찮은 사람이구나라는 것을 지지해주는 신학을 갖다가 딱 붙잡는 거예요. 여러분, 올바른 신앙은요, 반드시 교회 안에, 교회의 목사의 신학 아래 함께 공유되어야 됩니다. 그래서 여러분, 이 시대의 미디어를 붙잡고 있는 것도 저는 사단의 역사라고 생각합니다. 유튜브가 좋은 통로이기도 하지만 사탄의 통로이기도 합니다. 요즘에 유튜브를 보면 오만 때만 신학들이 쏟아져 나옵니다. 그리고 사람들은 그것을 여과 없이 받아들입니다. 그 신학들 가르치는 사람들 보세요. 자기가 어떤 교단이다. 예를 들면 기독교 한국 침례회다, 예수교 장로회 어디다, 감로교회 어디다. 그거 안 밝힙니다.
뭐라고 하는 줄 아세요? 자기가 성경을 보고 깨달은 겁니다. 이렇게 얘기합니다. 그러면서 사람을 미혹하고 한국 교회를 어지럽힙니다. 바른 신학에 자기의 생각 기준, 잘못된 삶을 바꾸고 맞춰야지. 자기 기준, 자기 소견에 옳은 대로 살아가면서 자기의 삶을 인정해주고 지지해주는 신학을 가져다가, 여러분 잘못된 신학도 들으면 어떻게 되는 줄 아십니까? 이단의 가르침도 들으면 어떻게 되는 줄 아십니까? 그런가 보다 하고 끌려가요. 여러분들 교회 생활, 신앙생활 하면서 건강한 신앙은 뭔지 아세요? 교회 안에 담임 목사를 여러분 신뢰한다면 담임 목사가 가르치는 신학에 동의를 하셔야 돼요. 그리고 여기에 맞물려서 담임 목사가 전하는 말씀의 은혜를 받고 그 말씀과 함께 가야 돼요. 제가 여러분들에게 매일 큐티 본문의 말씀을 나눕니다. 여러분 그게 뭐예요? 저의 신학이에요. 신학. 성경을 읽고 성경을 해석하고 바른 신학으로 여러분에게 가르치는 거예요. 그래서 그 말씀을 읽고 그걸 여러분들의 양분으로 삼고 성장해 나가야 돼요. 그게 뭐예요? 교회의 머리 되신 예수님과 함께 가는 거예요. 근데 그러지 않고 자기의 신학을 어디에서 공급을 받아요? 담임 목사가 아닌 자기 기준과 자기 입맛에 맞는 신학을 가져다 써요. 때로는 이 목사님 유명하다 해서 이 목사님한테 꽂혀가지고 이 목사님 설교만 들어요. 그러면 여러분 이런 분들은 평생 이 목사님 말씀만 듣습니까? 시간이 지나면 또 B 목사님, 또 이 B 목사님 좋다고 B 목사님 말씀만 또 듣고 막 가져다 은혜를 받아요. 근데 또 지나면요 또 바뀌어요. <laughs> C 목사님. 도대체 소속이 어디예요? 여러분들 바른 신앙은요 어딥니까? 말씀이 성경입니다. 오직 성경입니다. 그리고 성경을 바르게 해석해야 되고 그 바른 신학을 자기의 신학으로 삼아야 돼요. 예수님이 왕이시라면 그 왕의 통치를 받는 거예요. 그 왕의 통치를 받는 모습은 그 말씀에 내가 순종하는 것으로, 오늘 말씀해 보세요. 37절 보세요. 예수님은 진리에 대하여 증언하려 함이라 하면서 무릇 진리에 속한 자는 내 음성을 듣느니라. 말씀을 듣고 그 말씀에 뿌리를 내리는 사람이 진리에 속한 자다, 이렇게 말하고 있습니다.